아, 너무 달고 먹었고. 그 뭐야, 콜레이 재료 파밍하는 게 얼마나 그지 같냐면 다 이런 데 있거든. 진짜 다 이런 데 있거든. 여기 맵 보여요? 여기 맵, 여기 나무 있는데 다 이런 데 있어. 버섯이 개 거지 같아 진짜. <laughs> 맞아요. 콜레이 재료 얻기가 진짜 너무 빡세. 그러니까 빡센 것도 빡센 건데 타이나리가 없잖아? 진심 어디에 있는지 가늠이 안 돼요. 타이나리를 안 뽑으면 너무 불편하게 만들어놨어. 내가 봤을 때 이거 의도한 거 맞긴 해요. 아, 니들 타이나리 안 뽑아? 그럼 불편하게 하든가. 나는 선택권을 줬어. 근데 상시가 되면은 또 문제점이 뭐냐면요, 어찌됐건 얘가 지금 내비게이션이잖아? 얘네들도 그지 같거든? 이거 필요한 캐릭터가 어떤 캐릭터가 될지는 모르겠는데, 이거 나중에 타이나리 상시로 갔는데 만약에 내가 없어 봐. 그러면은 나 이거 파밍 또 어떻게 할 건데? 일일이 다 눈으로 봐가면서 할 거냐고요 이거. 나중에 이거 불편한 거 감안하면서 다 할 수 있어요? 나는 못 할 것 같아. 그러니까 유리주머니 청심 이 정도면 진짜 개선녀였어 진짜. 편의성이 나중 가서도 분명히 차이가 날 거란 말이죠. 그래서 어디 있냐고.
안녕하세요.
어이 미친놈인가. 잠깐만. 아! 이 개또라이 새끼 아니야 저거.
걱정 마.
쓸만한 샌드백일 것. 뽕. 저 많은 데미지 중에서 어떤 게 발화 데미지인지 모르겠어요. 난 그게
좀 쉬어.
어떤 게 발화 데미지냐고 야발거 진짜. <laughs> 이건 내가 눈이 좋고 나쁘고를 떠나가지고 그냥 못 보겠어. 뭐가 뭔지 모르겠어. 구분이 안 가.
좀 쉬어.
자, 뽕. 센 거 같기도 하고 모르겠어. 나 어떤 게 저게 발화 데미지인지 모르겠어 진짜. <laughs> 아무리 봐도 구분이 안 가. 혹시 어떤 게 발화 데미지인지 알 것 같은 사람은 나한테 제보를 해주세요. 난 내가 쓰고 있으면서도 어떤 게 발화 데미지고 어떤 게 강공격 데미지고 <laughs> 모르겠어 그거를. 콜레이 어떤가요? 아, 콜레이요? 그냥 풀속성 엠버. 이가 조금 더 좋아진 풀속성 엠버예요. 솔직히 엄청 좋냐라고 물어보면 그건 또 아닌 것 같긴 한데, 난 개인적으로 이 콜레이가 궁극기 지속시간이 좀만 더 길었으면 좋겠어요. 너무 짧아가지고 뭔가 이렇게 풀속성을 묻힐랑 말랑 하다 갑자기 사라지는 그런 느낌이랄까. 운명의 자리 효과 중에서 이거 증가하는 거 있었는데, 아니 없었나? 없었었나? 없었나 본데? <laughs> 내가 무슨 기억을 가지고 있는 거야 도대체. 아, 이거였구나. 맞아, 있었어. 분명히 있었었는데 내가 뭐지, 내가 기억이 진짜 내가 대가리가 진짜 빡대가리라서 그런 건가 막 이러고 있었는데, 그래 여기 있었네. 네, 해금해야 돼요. 해금할 수 있거든요. 해금할 거예요. 오케이, 드디어 콜레이 레벨 70. 하... 콜레이 성유물 알려달라고요? 일단 이거 쓰고 있긴 하거든요. 근데 이게 좋은지는 잘 모르겠어. 그러니까 내성이 근데 풀원소밖에 안 까이잖아. 얘를 만약에 범용성 있게 좀 쓰기 위해서는 차라리 저런 거 쓸 바에는 왕실 세트 쓰든 아니면은 이런 거 쓰든 절연 쓰는 게 낫지 않겠어?
콜레이 근데 2돌까지는 하고 싶긴 하다. 생각해보니까 이거 콜레이가 2돌이 좀 신기하긴 하거든요. 존나 길잖아. 신협 효과의 지속시간이 증가한다는 게 이게 생각보다 괜찮은 게 뭐냐면은 부메랑을 던지고 나서 그럼 애들이 풀이 묻잖아. 그러면 그때 풀 관련된 원소 반응을 일으키잖아. 콜레이 주변에 소용돌이가 생기면서 그러면 주변 적한테 계속 지속적으로 풀 피해를 줘요. 원래는 원소 반응을 일으켜야 이제 그 주변에 그 효과가 생겼다고 하면은 이제 그냥 던지기만 하면 발동되고 원소 반응을 일으키면 지속시간이 더 증가하는 거지. 근데 이게 이제 캐릭터를 바꿨을 때 이게 지속이 되는 거면은 된다! 야, 콜레이 2돌은 해야겠는데? 지속시간이 증가하면은 몇 초까지 증가하냐? 최대 1회까지 지속. 아, 근데 그렇게 많이 증가하진 않네. 한번 뽑아볼까? 나오긴 할까? 하, 이 솔직히 10연차에 나오는 걸 바라는 게, 오! 나이스! <laughs> 나이스! 나왔다. 와, 운 좋네 오늘. 이제 이벤트로 1돌 더하면, 이벤트로 이제 1돌 하면은 콜레이 2돌 good.
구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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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.